이게 중일 천재 정사열 삼 과의 본문 일 번 보자. We are special. 우리는 뭐하다고? 특별하다 제목이지. We 주어, are 비동사 동사, special 특별한 형용사 보어지. Ducky 하고 부르네. 덕키야 하고 엄마 오리가 이제 부르는 거지. Go to the store. 자, 보자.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들어왔지. 이런 거 우리 뭐라고 한다고? 무슨 문? 명령문이라고 주면 돼. 명령문. 그치? 뭐뭐 해라지. 갔다 와라. 그치? To the store. 그치? 어디에? 전치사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우리 기억해야 돼. 항상 문장 끝나면 전치사 뒤에 누구? 명사로 추가해서 뜻을 더 추가할 수 있다는 거. 그치? 어디에? 가게에 갔다 와라. For me. 이것도 전명구야. For가 전치사. 뭐뭐를 위해. 그지? To는 뭐뭐에. 그래서 나를 위해서 가게에 좀 갔다, 와, 갔다 와라. Will you? 그래 줄 거지? 정도 되겠지. 오케이. 여기 부가 의문문 잘 기억해야 돼. 그래 줄 거지? 라고. I 나는 필요한데 조동사 a bottle of milk 물 우유 한 병. A bottle of지. 한 병 뭐로 표현한다고? A bottle 병이고 of milk에서 a bottle of milk 한 병. 우유 한 병과 그리고 six apples 여섯 개의 여섯 개 복수니까 apples가 돼야지. 여섯 개의 사과를 사과가 필요하다. 사과를 필요한다. No problem 문제 없어요. No problem 쓸 수 있어야 돼. 문제 없어요. 알겠어요. 문제 없어요. Wow, he 주어지 is really fast. 그치? 정말로 빠르대. Really는 뭐가 되겠고 부사가 되겠고, 그치? 뒤에 있는 빠른이라는 형용사 꾸며주고 있는 거지. 우리가 C가 누구야? 이게 보어야, 보어. 보어는 누구? 주어와 똑같은 애를 설명하거나 정체를 밝혀줄 때. 그래서 여기서 그가 빠른 거고 빠른 게 그인 거지. 둘이 똑같은 대상인 거지. 그래서 he is really fast 해서 그는 정말로 빠르네. 나는 주어 want 원한대 to move. 자, 보자. 이렇게 move라는 이동하다라는 이동하다 움직이다 이동하다라는 동사 앞에 to가 있으면 뜻이 뭐가 된다고? 이동하다에서 이동하다가 아니라 는 것으로 해석해 주면 된다고. 나는 원합니다. 이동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나는 원한다 뭐라고? 이동하는 것을. Move through 하면은 뭐야? Move to move 하면 이동하는 것. Through 뭐뭐 사이로라는 얘도 전치사야. 그치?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문장 끝났고 through 전명구 through the trees 명사 tree로 쓰였지. 그다음에 like 또 전치사. 이거 좋아하다 아니고 뜻 뭐야? 뭐뭐 같이 뭐뭐 처럼의 뜻의 전치사. 뒤에 him이라는 명사와 있지. 전명구.
어디 사이로? 나무 사이로 like him 그처럼 이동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치? 막 빠르게 그렇게 이동하는 것을 원한다. 가는 것을 원한다. He was so fast, wasn't he? 그는 주어 was 비동사 나왔지. So fast 매우, 요거 이제 부라, 부사라고 하지. 부사 뒤에 있는 누구? Fast 꾸며주고 있지. 빠른이랑 fast 형용사 보어야. 보어 C 보어 C라고 쓰지. 형용사고 얘는. So he was so fast. 그는 매우 빠르다. Wasn't he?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부터 나오는 이제 부가의문문인데 부가의문문 잠깐 정리. 부가의문문은 뭐냐면 앞에 말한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야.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앞에 비동사 나와 있으면 시제 똑같이 해서 비동사를 써주는데 앞에가 뭐면 긍정이면 뒤에는 뭘로 쓴다고? 부가의문문은 부정으로 쓰는 거야. 앞에 만약에 부정문이었다. 그럼 뭘로? 긍정문으로 써야겠지. 여기서는 앞에가 뭐니까 긍정이니까 누구? 부정문 쓴다. 부가의문문은 그래서 주어는 he, he 똑같지. 주어는 대명사로 해서 일치하는 주어 쓰고 그다음에 동사는 뭐로? 긍정이면 부정으로, 부정이면 뭘로? 긍정으로 쓰면 된다. 이렇게 해서 He was so fast. 그는 매우 빨랐다. 빨랐다. 그렇지 않습니까? 라고, 그지? 이렇게 표현할 때 부가의문문 긍정이면 부정으로, 부정이면 긍정으로 쓴다. Who 누구 하고 부엉이 나왔지 갑자기. Did someone pass by here? 누군가가 주어 pass 지나가다란 동사야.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우리 배웠지. 일반 동사인데 얘를 의문문으로 만들다 보니까 pass가 직접 주어보다 앞으로 못 나가고 did라는 무슨 동사? 대동사가 앞으로 나와 있는 거지. 시제가 뭐니까 과거니까 did인 거야. Did. 과거 의문문. Did someone pass by here? 누군가가 여기를 pass by 지나가다지. 지나가다. 누군가가 여기 지나갔었니가 되겠지. 과거니까. 지나갔었니? You know 너도 알다시피, 그지? 해석 어떻게 한다고? 너도 알다시피, 너도 아는 것처럼 I can't 나는 뭐 할 수 없다고. 조동사 나왔지. 뒤에 두고 see 동사 원형 와야 되지. 우리 동사 원형 보통 브이알이라고 써주니까 나는 볼 수가 없다. 잘, 잘 부사 during 전치사 the day 낮이라는 명사지. 낮 동안에 전명구 낮 동안에 잘, 잘은 부사 잘 볼 수가 없다.
I feel sorry for you. 나는 느낀대. 뭐 미안함을. 그치? 내가 미안한 거고 미안한 게 나고. 누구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이게 미안함보다는 유감이지, 유감. 참 그거 너에게 있어서 유감이다 표현할 때. 그러니까 don't worry, 걱정하지 말래. worry가 걱정하다니까. Don't worry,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뭐 할 수 있대. 조동사 나왔지. 뒤에 누구? 브이알 동사 원형 말하는 거야. 동사 원형. 나는 볼 수 있다. Clearly 명확하게. At night 언제? 밤에. Clearly 해서 이거 부사야. At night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문장 끝나면 그래서 나는 볼 수 있다 하고 문장 끝나면 부사나 전명구 같은 것들로 뜻을 추가해서 덧붙일 수는 있다. 나는 볼 수 있다. 명확하게 밤에. 명확하게 분명하게 잘 볼 수 있다. Hello, can I give you a hand? Hello, 안녕하세요. 내가 그지? 조동사의 의문문은 조동사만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지. 여기 있던 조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고 give는 그대로 있지. 일반 동사는 조동사 뒤에서 동사 원형으로 써있던 형태 그대로. 내가 줄 줄 수 있을까요? 도, 도와줄까요 정도. 너에게 hand를 내가 너한테 손을 줄까요가 무슨 말이야? 내 일손 좀 빌려주다 뭐 이런 얘기하지. 그래서 내가 너 도와줄까요? 이 표현 잘 암기해야 돼. Can I give you a hand? 너에게 뭐뭐에게 뭐뭐를 해서 우리가 사형식으로 표현하는 거고 앞에 있는 목적어를 그래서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a hand가 지금 직접 목적어가 된다. 뭐뭐에게 뭐뭐를이라고 해석한다. 너에게 손을 좀 줄까요? 무슨 말이야? 너에게 도움을 좀 줄까요? 내가 도와줄까? Please hold the door. 제발 뭐 해주세요? 잡아주세요. 그지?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지. 잡아주세요. 그 문을. 목적어. 누구를 위해서? For me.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 그 문 좀 잡으세요. Thanks. 감사합니다. I 나는 그냥 걍 걍 혹은 방금 이런 뜻. 여기서는 방금 봤다 동사. 너를 방금 봤다. You were so fast. 너는 뭐했다? 매우 빠르다. I really envy you. Envy 뭐하다? 부러워하다라는 뜻. Really는 당연히 누구? 정말로라는 부사. Envy가 동사 되겠지. 난 정말로 부럽다. 너를 정말로 부러워한다. 그치? Look at you. 너를 한번 봐라. 그러니까 look at 봐라 너를. 그치? Look at이 동사, 너가 목적어, 너를 봐라니까. 너는 are 비동사 special. 그래서 너는 특별하다 역시. 너도 역시 특별하다. special 특별한 이란 형용사고 C는 뭐라고 했어 우리? 보어. 여기 C라고 쓰이는 게 전부 다 보어들이야.
너는 역시 특별하다. Right. 맞다. He 그는 가지고 있다. 손을 가지고 있다. I have wings. 나는 날개를 가지고 있다. 전부 다 목적어들 있지. 자, he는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은 거고 I는 일 인칭이지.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삼 인칭 뭐일 때만? 단수일 때만 s 붙이는 거니까 기억해야지. 단수 동사. We 우리는 are just 그냥, 여기서는 걍이지, 걍. 아까 just는 방금이고 여기서는 걍으로 쓰인 거고 걍 different 뜻 뭐야? 다른이란 형용사고 당연히 문장에 보어인 거야. 우리는 그냥 다른 거다. 우리는 are all special 모두 뭐하다? 특별하다. 그치? 특별한이란 역시 누구? 형용사 보어인 거지. 우리가 특별한 거고 특별한 게 우리인 거니까. 우리 모두는 특별하다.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주어 can do 할 수 있습니다. can이란 조동사 뒤에 누구 나왔어? 동사 원형 오는 거. Something 무언가를 well 잘 할 수 있습니다. 그치? 모두가 무언가를 잘 할 수 있다. 잘하는 거 하나씩은 있다. 정도 마무리하고 삼의 이 가로 가보자.